안녕하세요. 백산의관상 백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눈을 보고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가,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람은 눈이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아마 귀에 우리 구독자님이 딱지가 앉았을 겁니다. 그만큼 눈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강조해서 앞으로도 계속 이 눈을 강조할 것입니다. 그러면 눈이 선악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눈은 정신입니다. 정신은 반듯해야 되죠. 근데 눈에 문제가 있으면 이 정신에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. 왜 그러면 이 눈은 일신의 정기입니다. 그리고 자연에 비유하자면 해와 달에 비유하죠. 해와 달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모든 만물이 살 수가 없는 것이죠. 이러한 이치입니다. 그래서 눈을 강조하는 것입니다. 사진 두 장을 준비했습니다. 이 친구는 2001년생으로 만 19세입니다. 얼마 전에 텔레비에 나왔죠. 뉴스에 나왔습니다. 안 좋은 일로 나왔습니다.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. 이 친구의 눈 한번 보십시오. 얼굴 중에서 눈이 확 들어오죠. 눈이 짝짝이 눈입니다. 이런 눈을 음양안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음양의 이치 이렇게 말씀들 하시죠. 음은 작은 것이고 양은 큰 것입니다. 이쪽 눈이 작죠. 그리고 이쪽 눈이 크고요. 또 서로 반듯하지가 않죠. 일직선상에 놓이지 않습니다. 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좌우가 비대칭이라는 것이죠. 사람은 누구나 좌우가 약간씩 차이가 납니다. 근데 이게 확연히 차이가 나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. 그리고 눈썹도 좌우가 틀리고요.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안 맞는다는 것이죠. 이런 음양안들의 특징이 뭐냐면, 음양안들은 사는 건 괜찮게 삽니다. 하지만 속임이 많습니다. 겉과 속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어린 나이에도 결국 돈 때문에 나쁜 일을 저질렀습니다. 욕심이죠. 욕심이 많은 것이죠. 이 나이 때는 욕심이 없어야 됩니다. 오직 공부만 해야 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를 저지른 그런 관상이 됐습니다. 귀도 한번 보십시오. 귀는 이런 귀가 좋은 귀입니다. 근데 여기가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.
귀 역시 좋은 귀가 아닙니다. 코는 괜찮습니다. 이 사진상 입도 괜찮고요. 하지만 눈썹, 눈, 귀가 반듯하지 못한 그런 관상입니다. 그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. 이 사람도 범죄자입니다. 눈이 확연히 차이가 나죠? 눈 한번 보십시오. 이런 눈이 악한 눈인 것입니다. 그래서 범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. 그래서 눈은 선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다른 부위로 다른 것을 갖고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데 관상에서는 이 눈으로 사람의 선악을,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그렇지 못한 사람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사람을 볼 때 눈을 먼저 살피십시오. 특히 여성분들은 남자를 볼 때 다른 부위도 중요하지만 눈을 먼저 살펴보십시오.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고 잘못을 합니다. 저 역시도 실수하고 잘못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실수하고 잘못, 특히 잘못을 반복해서 저지르지 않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친구들은 수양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어린 나이에 이렇게 범죄를 저질러서 죄값을 받게 됐습니다. 그 이후에 수양을 많이 해서 바른 길로 가게 되면 됩니다. 오늘은 눈을 보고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